국민의힘이 민주당의 삼 대 특검 대응 특위를 두고 야당 탄압이라며 피해자 코스프레에 나섰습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정치검찰을 동원해서 이재명 전 대표와 야당 탄압에 앞장섰던 자들이 도대체 무슨 명목으로 야당 탄압을 운운하는 겁니까? 국힘이 여당 특검 대응 기구를 폄훼하는 이유는 자명합니다. 자신들을 옥죄고 있는 특검 수사를 방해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특검의 목적은 그들의 주장대로 야당 말살이 아니라 무너진 헌정질서 복원과 사법정의 구현입니다. 민주당 특검 대응 특위가 출범한 이유도 내란 세력들의 특검 수사 방해를 차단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적극적인 원활한 수사를 지원하는 데 있습니다. 국힘은 더 이상 특검 수사를 방해하지 말고 적극 특검에 협조하십시오. 국정농단, 내란 세력, 수사 외압 범죄에 만약에 가담을 했더라면 마땅히 죗값을 치르는 것이 당연한 수순입니다.